지식을 넘어 삶을 배우는 자리. 서로 다른 분야의 이야기가 한 강의실에서 만나고 한 학기 동안 우리의 시야는 조금 더 넓어졌습니다.
오늘 오면서 기대감이 좀 있었어요. 대학생 친구들을 만난다는 건 어떤 기분일까? 그리고 과연 나의 이야기가 우리 친구들에게도 잘 통하는 얘기일까?
다양한 전공의 학생들이 모여서 제 강의를 들었는데 그 질문 내용들이 다들 열심히 경청하는 그런 모습이어서 재미있었고 기뻤습니다.
오늘 그 주제가 이제 에이아이에 대한 부분이고 또 이제 야놀자와 같은 기업에서 실제 에이아이를 어떻게 바라보고 적용하고 활용하는지를 또 이 많은 학생들 앞에서 소개를 해 드릴 수 있었던 기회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이 약간 주변에서 뭐라고 하는 소리를 많이 들어서 이제 자신감이 없는 경우가 많은데,
여러분이 지금의 나이대에서 경험할 수 있는 많은 것들이 항상 밝고 행복하기만 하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저도 그렇지 못했고 아마도 여러분의 삶 속에 많은 어려움, 고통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제 대학에서 가르칠 때에도 학생들한테 많은 그런 얘기를 해 주었습니다. 지금 현실이 조금 어렵고 힘들고 그런다고 하더라도 항상 꿈을 키워 나가려고 노력을 해라 라고 하는 얘기를 많이 했죠.
인생이 꽤 길 거라는 거예요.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건 시간이 많다는 거 외에는 없어요. 그런데 일의 경험을 용기로 가져가는 사람들은요, 지금 하는 일에 엄청나게 최선을 다해요. 지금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한 사람은 어떤 일을 하더라도 그 일에서 인정받을 수밖에 없어요. 우리에게 시간이라는 것이 참 선물 같아서 때로는 시간 때문에 힘들기도 하지만 궁극적으로 시간은 우리에게 선물과 같아서 여러분이 이 시간을 통해 많은 걸 경험하고 그 경험이 나에게 설사 고통일지라도 그 고통을 통해서도 여러분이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하고요.
여러분들은 충분히 재능과 잠재력이 있기 때문에 누가 뭐라든 하고 싶은 거를 밀고 나갔으면 합니다.
대학 졸업 후에 어느 직장에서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그 일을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의 삶이 풍요로워지는 그런 꿈을 꾸면서 이루어 나가기를 저는 기대를 하고,
나의 경쟁력을 더 키울 수 있을지 좀 더 고민하고 또 자신감을 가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황성근입니다.
가천대학교 경영학과 박현선이라고 합니다.
가천대학교 영미어문학과 고선우입니다.
가천대학교 화공생명공학과 양현주입니다. 지성학 강연을 처음 알게 된 건 가천대학교 공식 인스타그램과 유튜브를 통해서였습니다.
다양한 분야의 명사님들을 초청해 매주 특강 형식으로 진행된다는 점이 굉장히 독특하고 흥미로웠어요. 그래서 지성학 원을 수강하게 되었고 여러 분야의 강연을 들으며 아, 이게 진짜 교양 강좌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만족스러웠습니다.
사 주차 윤영광 교수님의 강연이었던 것 같아요. 평소 관심이 많던 분야이기도 했지만 무엇보다 세상을 바라보는 시야가 확 넓어지는 경험을 했습니다.
저는 지성학을 통해서 세상을 보는 시야가 훨씬 넓어졌어요. 예전에는 정치나 과학 같은 분야가 저와는 상관없는 어려운 영역이라고만 막연하게 생각했는데요. 강연을 통해 그 분야들도 흥미롭고 우리 삶과 밀접하다는 걸 깨달았어요.
다양한 분야의 새로운 지식을 배우는 것은 물론 함께 수업을 듣는 친구들과 자연스럽게 대화하고 교류할 기회가 많았어요.
저는 지성학을 통해 소통의 방법을 배웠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지성학은 제게 지식뿐 아니라 사람과 사람을 잇는 대화의 힘을 길러준 소중한 경험이었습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라는 말처럼 세상을 조금 더 능동적으로 바라보는 힘을 얻게 된 것 같아요. 새로운 지식에 열린 자세로 다가가며 더 폭넓은 관점으로 세상을 이해할 수 있게 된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 수업을 통해 저처럼 다양한 배움과 감동을 경험해 보셨으면 합니다.
서로 다른 이야기가 만나 하나의 울림이 되었습니다. 가르침은 일방향이 아니라 마음이 오가는 대화였죠. 한 학기 동안 우리는 조금 더 단단해졌습니다. 생각을 나누고 세상을 배우는 가천대학교 지성학 강의, 지성학 화이팅!
지성학 화이팅!
지성학 화이팅!